황금 연휴가 시작되는 5월 1일 오사카로 떠나는 여행을 가정해봤습니다. 비슷한 오후 시간에 대구에서 출발하는 에어부산 항공료는 28만여 원, 부산발 대한항공은 25만여 원입니다. 대구와 부산 간 교통비를 합하더라도 저가 항공사인 에어부산 항공료가 더 비쌉니다. 5월 3일 오사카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대구 출발 티웨이 등 저가항공 3사의 항공료는 26만 9천 원에서 28만 원 사이로 부산 출발 대한항공과 비슷합니다. 비용이 비슷하거나 심지어 비싸다 보니 가까운 대구공항이 아닌 부산을 경유해가는 이용객들이 적지 않습니다.
근데 굳이 저가항공 안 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차라리 그냥 돈 얼마 차이 안 나면 부산으로 가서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 타는 게 낫지라고. 그런 것 때문에 의외로 또 부산으로도 굉장히 많이 빠지세요.
대구공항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제주 노선. 5월 5일 어린이날 제주로 떠나는 티웨이와 대한항공 비행기는 항공료가 8,000원 차이에 불과하고 심지어 다음 날인 6일은 대한항공보다 30분 일찍 출발하는 에어부산 비행기가 대한항공 항공료보다 2,000원 더 비쌉니다. 올 상반기 대구 제주 노선 가격을 전국 최고 인상률인 10% 이상 올린 여파가 5월 황금 연휴부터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불편한 것까지 감수하면서 저가항공을 이용하는데 굳이 요금이 같다면 저가항공을 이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이용객 200만 명을 돌파한 대구공항. 저가 항공사들의 취향으로 대구 경북 이용객들의 편의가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저가의 의미가 사라지면서 지역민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TBC 한현호입니다.